호주 주요 수도 도시의 집값이 앞으로 삼 년간 백만 불을 훌쩍 넘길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새로운 예측에 따르면 이 상승세는 쉽게 꺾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피엠지의 최신 전망에 따르면 호주 전국 주택가격은 이천이십육 년 칠 점 칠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칠 년 비슷한 수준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특히 퍼스와 브리즈번은 전국 평균을 훨씬 웃도는, 어, 상승률이 전망되고 있는데요. 성장률을 현재 가격에 적용하면 결과는 충격적입니다. 모든 주요 수도 도시가 백만 달러 시대로 진입하게 됩니다. 시드니의 성장률은 이천이십육 년 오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칠 년 오 점 칠 퍼센트인데요. 중간 가격이 백육십만 불에 달하기 때문에 단 이 년 만에 약 십구만 불이 추가 상승할 전망입니다. 그 결과 이천이십팔 년 시드니의 중간 주택 가격은 백팔십만 달러에 이를 것으로 분석됐는데요. 더 충격적인 곳은 브리즈번입니다. 향후 이 년간 약 이십사만 달러 상승하며 중간 가격이 백사십만 달러에 육박할 전망입니다. 이 경우 소득 수준이 더 낮은 브리즈번이 시드니를 제치고 호주에서 가장 살기 비싼 수도 도시가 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퍼스 역시 급등세를 보이며 향후 일 년 동안만 약 십삼 퍼센트 상승, 이천이십팔 년에는 중간 주택 가격이 백이십만 달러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피엠지는 이 시장을 두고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 시장이라고 표현했는데요. 높은 금리와 주거비 부담에도 불구하고 인구 증가, 심각한 주택 공급 부족, 오 퍼센트 보증금 제도 확대가 가격 상승을 밀어올리고 있다는 겁니다. 주택 공급은 이 년간 목표 대비 삼십 퍼센트 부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리하자면 호주의 주택 문제는 진정되는 것이 아니라 더 빠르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집을 가진 사람에게는 자산 상승이지만 구매자에게는 사다리가 더 높아지고 더 멀어지고 있습니다.